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야곱이 드디어 아, 이 벧엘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 야곱이 도착한, 아, 실제로는 야곱이 알아서 도착하지 않았고 어, 본인이 이곳에 가려고 하는 마음이 예, 있었다고 봐야 되느냐 이렇게까지 물어볼 정도로 야곱은 상당히 오랫동안 지체했습니다. 아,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 우리 삼십사 장에 보시면 야곱이 그의 지체한, 실제로는 벧엘로 오라고 했는데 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체한 엄청난 대가가 지불되어 있는 것이 삼십사 장입니다. 뭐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야곱의 딸인 디나가 이 세겜에서 하몰의 아들에게, 추장이죠, 그죠? 그 아들에게 성폭행을 당했고 결국에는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을 완전히 뭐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도륙하는 상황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잔인합니다. 사람들 다 죽이고 거짓말을 했고 뭐 딸 디나의 명예를 실추시켰기 때문에 디나의 명예를 복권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하지만 그들이 했던 행위들은 대단히 잔인한 것에 뭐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닌 모습이었습니다. 자, 야곱이 그 정도로 되니까 어, 아, 이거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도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들 삼십오 장 일 절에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야곱에게 말씀하시죠. 너 빨리 벧엘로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야곱이 진짜 하나님의 놀라운 실제로는 간섭함에 의해서 벧엘로 돌아오게 되고, 아, 야곱은 이 벧엘, 실제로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의 집이죠, 그죠? House of God입니다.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과 만났던 서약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네가 다 성취되었는데 너는 왜 나에게 약속을 지키지 않느냐. 그래서 여러분들 처음에 이 본문을 다룰 때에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해야 될 때 서원하는 기도가 힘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러나 그것을 지키지 않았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물어보신다는 것, 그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이 벧엘에 가기 위해서 해야만 되는 몇 가지 중요한 절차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결 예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신의 이방 신상을 버려야 된다.
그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자신의 의복을 바꾸어 입어야 된다. 이 세 가지입니다. 자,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서에 보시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여호수아가 너희들에게 있는 이런 거짓된 것들, 옷과 또 장신구들을 떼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자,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장신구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고 있는 귀걸이라든지 뭐 반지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게 다 무언가 하면 하나같이 다 이방 신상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우상들이에요. 몸속에 그런 걸 가지고 다녔다는 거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라헬이 외삼촌 자기 아버지 라반이 가지고 있던 집안의 가보죠. 뭐 가보라기보다는 집안의 가신인데, 우상 조그마한 드라빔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 조그마한 드라빔을 깔고 앉았던, 그러니까 언제든지 가지고 다닐 수 있고 품속에 품을 수 있는 그런 조그마한 우상들을 가지고 다녔다는 겁니다. 그리고 옷도 그들의 옷이 그냥 범상한 옷이 아니고 이방적인 것들과 같이 겸하고 있는 아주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을 계속 걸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다 벗어버리고 갈아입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결한 옷으로 갈아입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벧엘로의 이동은 야곱에게 이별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사랑하는 아내가 죽고 말죠. 라헬이 죽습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라헬이라고 하는 여인은 이쁜 것 외에는 볼 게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이쁜 것 외에는 신앙적인 면이나 그 어떤 면에서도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자기가 죽으면서도 자기 아들의 이름을 욕을 하면서 지은 이름이에요. 원래 베노니인데 그 이름 자체가 그냥 우리가 번역을 할 때 슬픔의 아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문에 보시면 그게 아니고 그냥 거의 쌍욕에 가깝습니다. 근데 이 그것을 야곱이 슬픔의 아들이, 아들이 아니고 뭐라고 합니까? 오른손의 아들인 베냐민으로 이름을 바꿉니다. 그게 참 어, 성격이 참 대단하다 할 수 있는데, 에, 여러분 그 가지고 있는 성격, 실제로는 야곱이 드라빔을 깔고 앉은 사람이 혹시 있다면, 누가 우리 집에 드라빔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야곱의 그 말이 예언이 되어서 라헬은 야곱의 곁에 묻히지 못하고 아, 이 길가에 그냥 묻혀지는, 그래서 이 라헬의 묘비라고 하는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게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그리고 리브가의 유모였던 이 드보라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에서 죽게 됩니다.
자, 그 두 사람의 죽음뿐만 아니라 이 벧엘에서는 야곱의 전환의 장소가 일어나는데 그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다시 확인하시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는 그 약속이 다시 확인되고, 그리고 베냐민이 탄생되면서 열두 아들이 완성이 되는 곳이 바로 벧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벧엘 이후에는 야곱에게 이야기의 중심이 가 있지 않고 야곱의 아들들에게로 야곱의 이 이야기의 중심이 옮겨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누가 나타나겠어요? 바로 그 유명한 요셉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의 이야기가 이제 이 이후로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자, 이 벧엘이라고 하는 곳, 우리가 돌아가야 될 곳, 우리가 돌아가야 될 벧엘, 그렇게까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곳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을 다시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 벧엘이라고 하는 곳을 택하셨고, 결국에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안타까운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계속 이 가정으로 하여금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이 벧엘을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고, 이십 년 동안 하나님과의 약속을 마치 잊은 것처럼 살아왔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그들을 잊은 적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이 벧엘에 나타난 하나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벧엘에 이르러서야 야곱은 이십 년 동안 쌓아왔던 신앙의 기초를 제대로 정추하는 그런 자리를 우리가 벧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벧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그냥 두고 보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이 잘못된 길, 바람직하지 못한 길을 갈 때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반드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그를 불러 일으켜 세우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상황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때문에 긍정적인 일이 일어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잘해주신다고 보고 그래서 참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면 아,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러시나, 하나님 왜 나의 기도에 이렇게 응답하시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만 살아가고 끝나는 인생, 즉 백 년만 살고 죽는 인생이라면 이렇게 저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은 우리가 저 천성을 바라보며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속에서 이렇게 했다고 하나님이 저렇게 하고 저렇게 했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라고 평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은 사람의 편에서 본다면 가장 저주받은 것이고, 화형에 처해졌던 수많은 순교자들은 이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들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고 교회의 역사는 그들의 죽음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으로 인도한다는 것, 그럼 그것을 위해서 어떤 모습이든 우리를 다시 되돌려 세우기 위해서 때로는 강하게 치실 때도 있고 강하게 붙드실 때도 있으며 강하게 인도하실 때도 있고 세미한 음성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다는 것, 여러분 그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을 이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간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힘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소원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붙들어 주신다는 것, 그것을 간구하며 주님 앞에 소원을 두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응답받고 인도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